넌 지금부터 생곡 암매장 사건 피의자 신분이 된 거다.
네?
나머지 어디 있어?
무슨 나머지요?
나머지 시체 어디에 갖다 버렸냐고.
그건 나야 모르지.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?
네가 죽여서 묻었다며.
<laughs> 내가 언제요?
아, 이 새끼 봐라 이거. 야, 너 내 눈 똑바로 보고 잘 들어. 이천팔 년 구월 십이일 넌 사상 원수 스페어 기사로 작업을 나갔었어. 그 다음날 넌 아무런 연락도 없이 차도 안 돌려줬고. 그리고 온천장에서 만난 이 여자 기억하지?
이 여자가 도대체 누군데요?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?
넌 나한테 연산동에서 태운 여자를 생곡 지구에 묻었다고 했지만 사실 그날 현장은 온천장이었어. 네가 그려준 약도 무덤 인근 샅샅이 뒤져서 그 일부 사체를 찾은 거고, 네가 쓴 자술서 오 번 사상택시 할 때 밤 한 시경 여자 손님 토막 후 산속 인근 무덤 암매장. 너 이래도 구라칠래?
와, 와, 씨발. 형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? 그거 형이 그렇게 쓰라고 해서 쓴 거잖아.
뭐?
그렇게 쓰면 매달 영치금 이백씩 넣어준다며.
야, 영치금 이백 그건 그때
난 분명히 말하지만 난 그냥 돈 받고 옮기기만 했을 뿐이라고. 내가 그때 다 얘기했잖아요. 우리 칼국수집에서 그 뽕쟁이 새끼랑. 형 그때 밥 먹으면서 나 돈도 줬잖아. 에?
그건 그때 사우나 가라고 준 거지.
형님, 형님! 아, 진짜 한국말 못 알아들으시나. 난 십 년 전에 그 사람한테 돈 받고 그냥 생곡에 묻기만 했을 뿐이라고. 누군지도 모르고. 근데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죽입니까? 상식적으로. 안 그래요?
와, 이 새끼 완전 개새끼네. 어?
어차피 기소 못해요.
뭐?
시간이 지났어.
야, 이 새끼야. 배꼽부터 무릎 아래까지. 이게 네가 살인범이라는 날인이고 인장이다. 일곱 토막. 이 씨발 새끼야.
그래서 뭐 어쩌라고.